최근 마이니치 신문에서는 동일본 대지진 최대 피해 지역이었던 미나미산 리쿠초 시츠카와만 수심 이십 미터 해저에서 다리 아홉 개가 달린 기형 문어가 잡혔다고 보도했습니다. 현지에서 미역 양식을 하는 어부 카지야 사토는 문어 네 마리를 잡아 집으로 들고 갔는데 문어를 데쳐 먹으려 끓는 물에 담그고 보니 그중 한 마리가 다리가 아홉 개짜리 기형이었다는 것입니다. 미나미산 리쿠초 자연환경센터 아베타쿠조 연구원은 문어에게는 재생 능력이 있다. 다리가 끊어지거나 상처가 나면 새 다리가 돋아난다. 하지만 이 같은 현상은 매우 보기 드문 사례로 특히 이렇게 잘려나간 다리가 다시 자라는 게 아닌 기존 다리 중간에서 새 다리가 뻗어나오는 건 더군다나 보기 드물다고 밝혔습니다. 홋카이도에서 다리 아홉 개짜리 문어를 본 일이 있지만 이렇게 기존 다리에서 새 다리가 갈라져 나온 것은 처음 본다고 덧붙였습니다. 일본에서 기형동물이 발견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일본의 레벨 세븐 뉴스 피폭 원숭이의 호소라는 기사에 따르면 후쿠시마에서 포획된 원숭이 태아 사진을 기재하며 후쿠시마 방사능 실태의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사고 후 태아는 성장이 느리고 특히 뇌의 성장이 늦어졌다. 키와 몸무게에도 변화가 조사되었는데 원숭이의 성장 정도를 측정해보니 사고 후 원숭이들은 분명히 체중이 가볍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 마이니치 신문에서도 방사능 기형생물에 관한 보도를 낸 적이 있는데요. 이천십육 년 도쿄와 가까운 사이타마현에서 온몸이 파란 청개구리가 발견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 생태계보호협회 관계자는 파란 개구리는 선천적으로 노란색 색소를 갖고 태어나지 않은 돌연변이 개체로 보인다. 파란 개구리는 황록색 개구리에 비해 포식자의 눈에 띄기 쉬워 살아남기 어렵다. 처음 봤다고 밝혔습니다. 아사히 신문에서 낸 보도에서도 온몸이 샛노란 황소개구리가 충격을 전해주었는데요. 사이타마 현립 수족관 관계자는 색소 부족으로 보인다. 노란 청개구리라면 전례가 있지만 노란색 황소개구리를 발견한 사례는 처음이라고 전했습니다. 방사능은 도쿄까지 침투해 매우 심각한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트위터에서는 한 이용자가 도쿄만에 흘러드는 하천에 의해 퇴적되는 방사능 물질의 위험도가 진행되는 것은 상당히 심각한 상황이다. 옆 동네 지바현도 상당히 심각하다. 미나미에서 튀김으로 만들어 회전초밥 업체가 구입해가는 물고기라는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또 일본의 한 블로그에서는 감나무의 소유주인 지인으로부터 기형 감의 일부를 받아왔다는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왼쪽에 정상적인 감 하나와 나머지 여섯 개가 기형감이라며 도쿄도 오타고 주변의 감나무에서 기형감이 대량 발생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유노사토라는 아이디를 쓰는 이용자는 유튜브에 후쿠시마 원전사고 뒤에 태어난 귀엽는 토끼라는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방사능 대량 유출 사고를 일으킨 일본 후쿠시마 제일 원자력 발전소에서 북서쪽으로 삼십 킬로미터 조금 넘게 떨어진 나미에마치 한 농장에서 태어난 이 하얀 토끼는 귀가 흔적조차 없었습니다. 일본의 시민단체 식품과 생활의 안전기금은 농장을 방문해 사육장 주변의 흙을 채취해 방사성 물질 함유량을 조사했는데 그 결과는 식품과 생활의 안전에 실렸습니다. 내용인즉슨 원전 초기 어미 토끼가 먹이를 통해 기형의 새끼를 낳을 만큼 심하게 방사능에 내부 피폭된 것으로 보인다는 것인데요. 검사 결과 사육장 주변의 흙에서는 일 킬로그램당 이십삼 점 사 베크럴의 요오드 백삼십일, 이만 사천삼백 베크럴의 세슘 백삼십칠, 이만 이천이백십 베크럴의 세슘 백삼십사가 검출되었습니다. 토끼 사육장이 있는 곳과 방사능 오염도가 비슷한 이다테무라, 야기사와의 토양 오염, 잡초 오염 비율을 감안해보면 사육장 주변의 풀에선 다량의 세슘과 요오드가 포함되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잡지의 편집장인 고아카 주니치 씨는 태아에 큰 영향을 주는 임신기에 나흘 동안 어미 토끼가 이렇게 오염된 풀을 하루 일 킬로그램씩 먹었다면 내부 피폭량이 팔백사십사 밀리시버트라고 밝혔습니다. 방사선의 유전적 영향에 관한 권위자인 노무라 다이세이 오사카 대학 명예교수는 이 잡지와의 인터뷰에서 실험 동물에서는 백 밀리시버트 피폭에서도 등뼈에 이상이 발견됐다. 사람의 경우는 손발가락 결손과 같은 기형이 팔백부터 천 밀리시버트 피폭 때부터 발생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현상들이 꼭 방사능으로부터 기인된 것이라는 과학적 증명은 어렵습니다. 특히나 일본 네티즌들은 방사선 관련성을 적극적으로 부인하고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문어의 다리 숫자가 정상 개체와 다른 것이나 기형 원숭이, 기형 열매들이 나오면서 방사능 때문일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꼭 방사능의 문제가 아니더라도 가끔 벌어지는 현상이다. 멍청한 사람들은 이럴 때 꼭 원전을 들먹인다고 비아냥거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쿄와 도쿄 인근에서 기형생물이 잇따라 모습을 드러내자 지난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으로 인한 후쿠시마 원전사고와 이 같은 일이 무관하지 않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동물 생태 전문 기자 사토 에이키 씨는 희귀생물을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 팬텀 오브 파라다이스를 공개한 바 있는데요. 그는 이 영화를 통해 도쿄의 기형생물이 늘어나고 있다. 방사능 물질이 땅속에 축적하고 있기 때문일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 영화를 촬영하며 기형생물 다수를 관찰했다고 전했는데요. 날개가 세 개밖에 없는 메밀잠자리, 날개가 말려있는 밀잠자리, 눈이 함몰된 고추잠자리, 척추가 굽은 열대송사리, 한쪽 눈이 없는 개구리 등입니다. 그는 이천십사 년부터 지난 원전사고 이후 유출된 방사능 물질 오염이 도쿄에 살고 있는 생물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불구하고 일본은 이천이십이 년 여름쯤을 방사능 오염수 방류 시점으로 상정하고 있습니다.
오염수 방출의 안전성을 강조하면서 국제사회에서 오염수 방출에 반대하는 것은 한국뿐이라는 주장까지 펼쳐 일본 정부가 원전 오염수의 해양 방류를 사실상 결정한 상황에서 한국 내 반발을 불식시키기 위해 본격적인 여론전에 나선 모양새입니다. 일본 정부는 생명이나 건강을 해칠 방법을 선택할 리가 없다는 것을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오염수 방출의 안전성을 이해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방사능 물질인 삼중수소가 장기적으로 배출될 수 있는 문제를 일본 정부가 축소하는 것 아닌가라는 질문에 이는 과학적으로 처리하는 문제이고 지나치게 정치화할 문제가 아니라고 본다며 국제 관행상 모든 국가가 원자력 발전 과정에서 나오는 물의 해양 방출을 자연스럽게 하고 있다. 한국의 월성 원전도 해양 방출을 하고 있다. 왜 우리만 가지고 난리냐며 적반하장 성질머리 내는 모습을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정상적으로 가동되는 월성 원전의 배출수를 대규모 방사능 사고가 발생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와 단순하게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무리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지난해 후쿠시마 오염수 바다 방류 계획을 최초로 폭로한 숀 버니 그린피스 수석 원자력 전문가는 사고 원전에서 나온 후쿠시마 오염수와 일반 원전 배출수는 확연히 다르다며 이런 비교는 나쁜 과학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후쿠시마 원전의 경우 일반 원전과 가장 큰 차이점은 대참사로 수백 톤의 핵연료 용해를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핵연료가 물과 대기 중에 노출됐는데 사고가 난 원전과 일반 원전에서 나오는 방사성 물질이 다르다고 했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의 방사선량이 훨씬 더 많고 방사성 물질도 다릅니다. 일반 원전의 경우 핵분열, 방사와 생성물과 삼중수소 등의 물질이 십구 종에서 삼십칠 종까지 포함되어 있는가 반면 후쿠시마 오염수는 삼중수소와 스트론튬 구십 등 무려 육십사 종의 방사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는 걸로 드러났습니다. 일부 방사성 물질의 양도 후쿠시마 오염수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하지만 현재 타이밍상 일본 정부는 기회를 놓칠 수 없다는 분위기인데요. 실제로 전세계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정신없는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일본의 오염수까지 신경 쓸 겨를이 없습니다. 국제사회에서 일본의 오염수 해양 방출에 대한 뚜렷한 우려를 나타내는 국가가 많지 않아 이 문제를 국제적으로 공론화하는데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 가운데 일본에서는 충격적인 소식이 다시 들려왔는데요. 일본이 가동을 시작한 지 사십 년이 넘은 노후 원자력 발전소의 재가동 절차에 착수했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원전 폭발 사고 이후 일본에서 노후 원전을 재가동하려는 움직임은 처음입니다. 다카하마초 의회가 간사이 전력 다카하마 원전 일, 이 호기의 재가동에 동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카하마전 일, 이 호기는 가동을 시작한 지 각각 사십육 년, 사십오 년 된 노후 원전입니다. 핵발전소를 줄여가도 모자란 판에 노후 원전까지 재가동하는 일본, 도쿄올림픽을 치르겠다는 일본의 무모한 욕심이 코로나부터 방사능까지 무시하는 상황으로
최근 한국에서는 역사상 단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던 믿기 작는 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보그단 아우레스쿠 루마니아 외무장관은 사 일 한국 정부의 코로나 십구 방역 정책을 높이 평가했다고 루마니아 외무부는 칠 일부터 구 일까지 전 세계 구십이 개국 주재 루마니아 대사, 총영사 및 출장소장 등 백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화상 재외공관장 회의를 개최한다. 루마니아는 매년 재외공관장 회의에 외국의 외무장관을 초청했으며 올해는 한국의 코로나 십구 대응 경험을 청취하기 위해 강경화 외교부 장관을 개조연설자로 초청했다. 강 장관은 팔 일 특별 세션에서 우리 정부의 코로나 대응 현황을 소개하고 코로나 십구 시대를 맞아 연대와 협력의 중요성에 대해 연설할 예정이다. 그러면서 세계 각국이 의료 장비 구매를 모색하던 시기에 한국은 우리의 방호복 지원 요청에 즉각 응했다며 루마니아는 한국 당국에 깊이 감사하고 있다고 전했다. 아우레스쿠 장관은 루마니아 연례 재외공관장 회의에 강경화 장관을 초청한 이유에 대해 코로나 십구와의 싸움에 한국이 채택한 정책과 방법이 큰 영감을 줬다는 점을 언급할 수 있겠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루마니아가 이런 어려운 시기에 한국에서 받은 지원에 감사하며 의료, 연구, 과학 분야 등에서 새로운 협력 기회를 모색하고자 한다며 루마니아 외교의 가장 중요한 행사에 아시아 국가 외무장관이 참석하는 것은 지난 십 년 만에 처음이라고 말했다. 아직 놀라기에는 이릅니다. 지난달 십오 일부터 폭발적으로 확진자 수가 증가하며 한국의 이 차 코로나 팬데믹을 이렇게 광화문 집회와 교회 집단 감염 사태 중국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냐 일부 그 후 이단 교회의 행보로 코로나 일 차 팬데믹 동아사회 전체 복원을 중요시하면서 신앙과의 균형을 모색해오던 대다수의 교회까지 함께 이미지가 추락했다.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정은경 홍보상이 끌고 있는 질병관리본부는 이태원 클럽 사태처럼 평신사 기지 아홉 차례를 모두 수집해 광화문 집회 참가자들 전원 발견해내며 기적 같은 속도로 신규 확진 자수를 줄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사백 명대까지 치솟았던 확진 자수는 어느덧 백 명대로 유지되고 있고 곧 두 자릿수 안정세에 접어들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정신임 청장은 광주에서 태어나 전남여고와 서울대 의학과를 졸업한 뒤 같은 대학 대학원 보건학 석사와 예방의학 박사로 학업을 마쳤다. 문재인 대통령이 팔 일 초대 질병관리청장에 정은경 질병관리본부장을 내정됐다. 의사 출신인 그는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연구관 특채로 보건복지부로 입사한 이래 만성병조사과장, 혈액장기팀장, 질병정책과장, 보건산업기술과장, 보건의료기술개발과장, 만성질환관리과장, 응급의료과장 등을 두루 거쳤다.
이후 질병관리본부로 소속을 옮긴 그는 만성질환관리과장, 질병예방센터장을 거쳐 긴급상황센터장을 맡은 후 질병관리본부장까지 역임했다. 정신임 청장은 질병관리본부가 이천사 년 출범한 이래 첫 여성 본부장이자 지난해 차관급 기관으로 승격된 이래 첫 내부 승진 인사로 이름을 올렸다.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은 정은경 초대 질병관리청장은 방역 최일선에서 코로나 십구 위기 극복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왔고 우리나라가 코로나 십구 방역 보건국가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며 대한민국 첫 질병관리청장으로 우리나라의 감염병 대응과 질병관리 예방체계를 한 단계 도약시켜 나갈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 한편 정신임 청장은 이날 오전 국무회의에서 질병관리본부의 청승격 내용을 담은 정부 초안이 발표된 직후 질병관리본부가 청이 되더라도 질병관리를 잘할 수 있는 역학적인 연구, 모델링, 예측, 역학조사 방법론을 개발하거나 감염 경로별 역학적인 특성을 분석하고 실태조사하는 등 연구기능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정 청장은 또 국립보건연구원을 질병관리청 산하에 존치키로 한 이후에도 보건연구원을 일단 청안에 존치하되 청에도 역학, 정책 등을 연구할 수 있는 조직들은 강화하는 방향으로 검토되고 있다며 감염병 연구 기능 강화를 거듭 강조했다. 코로나 십구 치료제 개발과 관련해 중앙방역대책본부가 이르면 이달부터 치료제 생산이 가시화된다고 공식 발표했다. 권준욱 중앙방역대책본부 부본부장은 팔 일 정례브리핑을 통해 셀트리온이 구월부터 지씨녹십자가 시월부터 생산에 들어갈 예정이라고 밝혔다. 권준욱 부본부장은 혈장치료제는 지난 팔월 이십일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임상 이상에 대한 시험 계획 승인이 나서 여섯 개 의료기관에서 현재 코로나 십구 환자를 대상으로 안전성 및 유효성 확인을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권준욱 부본부장은 또 오늘 임상시험용 이 차 혈장 제제 생산을 개시하고 시월 중순에 제제 공급을 완료할 예정으로 있다고 말했다. 셀트리온이 개발 중인 항체 치료제와 관련해 권준욱 부본부장은 지난 칠월 십칠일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국내 임상 일상에 대한 승인을 받은 후 일상에 대한 결과를 완료하고 분석하고 있는 중이라고 밝혔다. 권 부본부장은 식약처에서 임상시험 계획 이상, 삼상을 심사 중이며 구월 중에는 상업용 항체 치료제 대량 생산을 계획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이에 앞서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은 칠일 식품의약품안전처가 개최한 이천이십 년 글로벌 바이오 콘퍼런스에서 현재 코로나 항체 치료제의 임상시험에 진입했는데 구월 말부터는 이상과 삼상 진행하는 것을 희망한다며 이상에서 탁월한 효능, 안전성이 확인되면 연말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할 것이라고 말했다.